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가장 돈 되는 정보, 부자 되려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종목 브리핑 준비해 왔습니다. 자, 오늘 짚어드릴 종목은 바로 대동이라는 기업이고요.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한가로 마무리를 해서 다들 이 종목이 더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이라도 사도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종목 어떤 기업이고 상승 모멘텀은 뭐가 있고 어디까지 갈 것인지, 아니면 뭐 눌릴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브리핑 드리려고 들고 왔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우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거래량 지표 단 하나로 제가 대시세 종목 직접 찾는 방법까지 준비해 드렸으니 고수익 종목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동은 우선 어떤 기업일까요? 우선 많은 분들이 농슬라라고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농기계 안에 이제 농기계 면에서 바로 테슬라 같은 기업이다라는 뜻인데요. 지금은 한국, 미국, 중국, 유럽 등의 농기계를 제조하고 판매하고 있는 농기계 전문 기업에 속합니다. 자, 그런데 이 농기계 사업을요, 농기계 그리고 주물 제품, 모빌리티로 나눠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농업의 기계화를 선도한 기업이기도 하고요. 현재는 농기계 제조업을 넘어서 추가로 무인주행, 그리고 자율작업, 사람이 없이도 이제 농기계만 굴러가게 하는 이 무인주행과 자율작업, 그리고 스마트 농기계까지 생산량 극대화 정밀농업 기업으로 성장 중인 엄청난 기업입니다. 농기계 하나로 여기까지 와서 농슬라라는 별명까지 얻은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외의 건설기계사까지 OEM 기획을 통해서 건설기계 공급 그리고 지속적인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건설기계 시장까지, 농기계에 이어서 이 건설기계 시장까지, 건설 시장까지 진출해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기업이라 좋은 건 알겠는데, 근데 왜 갑자기 오늘 상한가에 갔을까요? 자, 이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와 손잡은 농슬라 대동 임무 로봇 개발 소식에 23% 결국엔 상한가까지 갔는데, 바로 오늘 이렇게 포스코 공정연구소와 특수환경 임무 수행 로봇 플랫폼 기술 개발 업무 협약을 체결했기 때문입니다. 자, 내용인 즉슨 이 포스코와 함께 제철소 작업 환경에 적합한 로봇을 개발하기로 했고요. 내년까지 원격 제어가 가능한 임무 로봇을 만들어서 포스코 제철소에 투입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즉, 이 대기업하고 이 대기업 포스코하고 개발을 할 수 있는 기회까지 얻었는데 여기에 납품까지, 기회의 납품까지 확정이 됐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엄청난 호재라는 것을 당연히 누구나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요? 일 겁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종목 눌렸다가 더 갈 겁니다. 자, 오늘 주가 흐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안착했는데요. 당연히 내일 쌓여있는 물량 덕분에 이렇게 갭상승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15,000원대 흐름을 보시면요. 여기도 어마어마하지만 지금 그간에 쌓여있는 매물, 구간의 주가가 눌리면서 이렇게 쌓여있는 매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고, 자, 이렇게 주가가 맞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재출발을 할 가능성이 현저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눌렸는데 재출발할 수 있는 모멘텀은 뭘까요? 앞서 말씀드린 엄청난 호재, 포스코와의 이제 엄청난 호재와 더불어서 현재 모빌리티 사업으로 추진 중인 배터리 교환식, 전기 스쿠터, 자율주행 모빌리티, 배송 로봇 등 대동 제품들을 이 제철수 환경에 맞춰서 도입하는 방향까지도 포스코가 고려 중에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이 회사, 농기계 만드는 회사라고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자, 농기계로 뽑아내는 매출액이 무려 종속회사 포함해서 7,600억 원에 달합니다. 근데 이 종목 시총은 3천억 원입니다. 그것도 오늘 올라서 3천억대에 진입을 했는데 유보율은 무려 1000%에 육박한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유보율도 1000%, 매출액도 7,600억 원. 그런데 시총은 3천억, 포스코와 손 잡았어. 그러면은 타점만 잘 잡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타점, 좋은 종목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갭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발생을 할 겁니다. 물론 어디까지 눌림목이 발생할지는 장중 수급을 저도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까지 시세가 나오고 이 며칠 안에 대부분의 세력들은 개미털기 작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번 주 내로 이 저점 매수 타점을 한번 눌림목 타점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제가 모두에게 알려드리진 않을 거고요. 타점과 더불어서 상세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 남겨주시면 모든 대응 무료로 실시간으로 깔끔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것은요. 바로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여기에 수익 인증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문자 주셔서 수익 나신 이후에 이 부분 잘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제가 이렇게 현재 시장에서 핫한 종목 대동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브리핑을 좀 진행해 드렸습니다.
자, 제 영상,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지금 문자 한 번에 계좌 상황들 정말 많이 달라지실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계좌 전환시키고 계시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남일도 없고 남일도 아니고 제가 원하는 것은 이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계좌 좀 싹 뜯어 고치셔야 되는 분들 모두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과 함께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목표 수익률 200%였습니다. 200% 달성 이후에 오늘도 역시 삼부토건 그리고 파두로 제가 15% 이상 기분 좋게 수익 스타트 진행해 드렸는데요. 이번 주는 제가 목표 수익률을 조금 낮게 100% 이상으로 잡았습니다. 자, 이유는 문자 주신 분들은 말씀을 드렸죠. 미중무역 분쟁도 있고 지금 미 채권 금리가 다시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는 계좌를 지키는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안전하게 100% 이상으로만 잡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나머지가 85%겠죠. 15% 중 달성을 했으니, 자, 이 나머지 85% 같이 수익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지금처럼 열심히 영상과 함께 타점 잡아드리도록 할 것이니 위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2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위해서 죽을 때까지 써먹는 거래량 보는 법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이제 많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는데요. 너무 많은 보조지표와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집착입니다. 물론 많이 알고 공부를 많이 하시면 당연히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이게 본업이 아니신 분들은 원래 본업을 하시면서 쉽지가 않으시죠. 근데 이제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겉핥기식으로 공부를 하고 투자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결과는 자기 자신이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누구는 이 보조지표가 잘 맞는다더라, 누구는 이게 좋다더라, 이 종목이 그렇게 호재가 크다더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검증이 되지 않은 방법들을 이제 알고 대응을 하시면은 그리고 조금이라도 다른 경우의 수로 이제 기출 변형 차트가 나오거나 다른 상황이 나왔을 때는 감당이 안 되죠. 초보자분들은 사실 이 거래량 지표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반은 먹고 들어가고 여러 기출 변형들을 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거래량 지표는 이게 뭐가 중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잘 써먹지도 않은 등록해둔 보조지표 다 지우셔도 된다고 장담드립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서 설명드릴게요. 어제보다 거래량이 작으면 음봉이고요. 파란색 봉, 그리고 어제보다 많으면 양봉, 이렇게 빨간색 봉을 뜻하는 게 거래량의 기본입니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때 거래량이 이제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당연히 음봉인 게 안 좋습니다. 양봉인 게 좋습니다. 왜 가격이 이제 비싸지는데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이 더 많아져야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겠죠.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날 이제 올라가는 타이밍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날 더 많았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죠. 이제 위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의 물량까지 다 받아주고 올릴 힘의 척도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많아져야, 이제 거래량이 많아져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양봉인 게 좋을까요? 음봉인 게 좋을까요? 이거는 좀 고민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답은 음봉이 좋습니다. 전일 대비 이제 거래량이 낮게 되면요. 거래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일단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어도라는 선이 있잖아요. 그게 뭐 여기서 이만큼 낮아진다. 그럼 의미가 없죠. 적어도 절반 이하로 거래량이 확 죽어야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내려가는 와중에 거래량이 동일하게 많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가격이 내려가도 파는 사람이, 팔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뜻이고, 사주는 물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물량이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내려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주가는 이제 뭐 떨어지는데 거래량이 적다, 즉 파는 사람이 적다 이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합니다. 뭐 단순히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어쩌고 뭐 볼린저 밴드가 어쩌고 이런 보조지표도 당연히 중요하지만요. 그런 종목이 이제 제대로 분석이 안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똑바로 볼 줄 아는 거래량 지표가 훨씬 개인 투자자분들께 효율이 좋습니다. 일단 거래량으로 뭐 눌림목에서 대처, 단타할 때 추가 상승 여부까지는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접목을 좀 시켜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은 뭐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크게 터지는 종목 그런 건 어떻게 찾냐 이런 게 궁금하시겠죠? 이 또한 당연히 거래량에서 눈치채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는 뭐 의도적으로 뭐 다른 거라고 하면 이평선 그리고 뭐 볼밴, 매물대 이런 거는 다른 거는 의도적으로 주가를 세력이 누르고 추세를 이탈시키고 뭐 그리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빠져서 하면은 당연히 망가지게 되어 있지만 거래량은 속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하는 종목들은 항상 급등하기 전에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박스권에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입니다. 박스를 그리는 종목은 여기서도 박스를 그렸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집어도 사실상 뭐 박스를 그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급작스러운 거래량이 들어오는 종목은 한정적이죠. 갑자기 평소와 다르게 이 종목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다. 뭐 그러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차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반등을 한 종목 중에 한일사료라는 종목이 있죠. 이 종목 옛날에 한번 이렇게 갔을 때의 흐름을 보시면요. 이렇게 놓고 볼게요. 2022년도 2월부터 볼까요? 그리고 조금 더 작게 해서 여기부터 이제 좀 보시면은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 박스를 최저점이 이거 너무 작게 나오네. 이렇게 그어 봅시다. 자, 이렇게 박스가 엄청 좁은 구간에서 움직이지만 사실 1,800원에서 2,200원 사이면은 거의 이제 2,000원이면 200원이 10% 정도니까 한 20% 구간인 박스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박스를 그리고 나면요. 갑자기 여기서 이 구간부터 11월부터 이제 생각을 한다면은 아무런 이제 거래량이 없다가 아주 툭 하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렇죠? 거래량이 갑자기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올리느냐? 아니죠. 개미를 바로 털어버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려놓고 올린 것보다 더 많이, 더 이상으로 빼서 개미를 다 털어버립니다. 다만 이제 박스를 이탈하지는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박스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서 근데 여기서 하락이 나올 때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도 절반 이하로 나왔고 주가만 빠졌네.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거래량이 안 나온 것을 확인을 했다면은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좀 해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매수를 했다면 물론 여기까지만 가서도 수익을 먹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상단에서 내려오는 물량이 한 번 더 나왔음에도 거래량은 절반 이하로만 조정이 계속해서 나왔죠. 그러면은 그럼 아직 다 나가지 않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상단 돌파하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그 다음날 또 한 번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랐죠. 그리고 조정이 이제 나왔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지만 50% 이하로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세력들이 다 안 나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고 또 50% 이하, 그렇기 때문에 또 슈팅 나왔고 그리고 또 한 번 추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계속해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다가 나가지 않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터진 거래량은 주가가 떨어질 때 나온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제 꼬리 보시면은 나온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것도 자세히 말씀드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패스하고요. 충분히 이제 주가가 50% 이하에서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들고 갔다면 여기서 이 대시세를 다 먹을 수가 있었겠죠. 2,000원에 산 종목이 15,000원 가는 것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지금 뭐 이평선이나 매물대 그리고 CCI, RSI 뭐 이렇게 흔하게 보는 보조지표 하나도 없이 충분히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거래량만 봐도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에 충분히 굉장히 높은 확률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할 수가 있고요. 제가 드리는 이 짧은 설명만 듣고 차트 보셔도 바로 차트가 다르게 보이실 겁니다. 물론 보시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직접 찾아서 매매를 하지 않는 이상, 아, 이 종목이 여기에 접목해도 되는 게 맞나? 이렇게 보는 게 맞나? 하실 수는 있지만 당연히 더 디테일한 부분, 아까 말씀드린 여기서 거래량이 50%가 넘은 거는 어떻게 하나요? 여기서 사실 떨어진 게 아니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생긴 거래량이기 때문에 뭐 분봉까지 보면 조금 더 자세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린 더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봐드리도록 할 테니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당연히 연락을 주시면 되겠죠. 저도 뭐 가장 궁금하신 뭐 지금 갈 종목은 뭐냐 이런 거는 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도 되지만 당연히 최소한으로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성의를 보여주신 분께만 이 거래량으로 찾은 대시세 예상 종목 바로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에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고요. 이렇게 박스권에 있는 종목 중에 거래량이 나오는 갑자기 툭 하고 올라오는 종목도 많습니다. 다만 이제 안 간 종목이 많지만 시기와 크기의 차이일 뿐이고 최대한 우리는 적은 기한 내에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을 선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문자 주시는 분들만 말씀드릴 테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 통해서 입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